안녕하십니까 참관 여러분. 막공 소감 식의 진행을 맡은 배우 고상호입니다. 예, 개인적으로 저희 커튼콜 음악이 좀 힘들어요. <laughs> 감정을 다 쏟아내고 이렇게 하는 게, 하지만 예, 마지막까지 이렇게 자리 차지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2024년 홍련의 마지막 재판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두 달간의 치열한 연습 기간을 거쳐 7월 30일 예, 홍련의 역사적인 첫 무대를 시작으로 유난히 더웠던 여름을 지나 오늘 이 무대까지 총 107회의 공연을 진행했습니다. 예, 그동안 우리 홍련도 107번이나 천도가 됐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먼저 이 마지막 무대를 빛내준 우리 배우들의 소감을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일찍부터.
네, 안녕하세요. 일찍 차사 역을 연기한 정백선이라고 합니다. 우선 뮤지컬 홍련이 이렇게 총막공까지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고 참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대 위에서 이렇게 정말 대선배님들과 함께 호흡을 맞출 수 있어서 너무너무 많이 배웠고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더운 날부터 정말 이제 날씨가 좀 추워졌는데 이 날까지 정말 천도정에 찾아와 주신 참관인분들께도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무엇보다 정말 모든 스태프분들의 노고 덕분에 이렇게 대단한 작품이 탄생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이 공연을 하면서 가정폭력이 없는 세상, 그리고 세상 모든 아이들이 정말 무한한 사랑을 받으며 올바르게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사회, 그런 세상이 되길 기원하며 제 막공 무대 인사는 이렇게 짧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우리 월직 차사의 막공 소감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월직 차사 역을 맡은 김대현입니다. 저에게 홍련은 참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위로였는데요. 그만큼 이 작품을 하면서 위로를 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그로 인해서 또 제가 위로를 받는 시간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힘든 시간 연습실부터 창작 초연이다 보니까 다 같이 고생해주신 우리 배우 그리고 스태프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자리해주신 우리 천도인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먼 길 와준 우리 엄마 아빠 저기 있는데
I love you.
I love you.
선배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여기 관객의 시야를 좀 많이 가린 사람이 있을 거예요. 정모형이 왔더라고요. 네, 제 거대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무튼 여러분, 사랑만이 세상에 진리인 것 같아요. 네, 진짜 사랑으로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우리 강림의 소감이 있겠습니다. 힘드네요. 예, MC라는 게 예, 감정 다 쏟아내고. <laughs> 네, 여러분, 막공이 왔습니다. 예, 항상 맞는 막공이지만 예, 이번에도 좀 마음이 많이 아쉽고 허전하고 그럽니다. 예, 창작 초연을 제가 하는 걸 상당히 좋아하는데 이런 경험이 이렇게 흔치는 않아요. 이 초연이 이렇게까지 잘 된다는 거는 제 연기 경력에서도 이렇게 손에 꼽을 정도인데, 그래서 그만큼 보람되게 만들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홍련을 사랑해줘서 끝까지 자리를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서 깜짝 발표를 하자면 제가 둘째가 생겼어요. <laughs> <laughs> 여러분들의 좋은 기운과 덕분으로 네, 제가 내일 성별 확인하러 가는데 <laughs> 우리 홍련처럼 이쁜 딸이 될지 아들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여러분들의 기운을 받아 네, 저는 예, 좀 나쁜 아버지가 되지 않고 <laughs> 소중한 예, 딸로서 그리고 아들로서 좀 잘 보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운 여러분들 다 다시 가져가시라고 이렇게 깜짝 발표를 해드리니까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바리의 소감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리 역할 연기했던 김경민입니다. 너무 <laughs> 너무 좋네요. 그 커튼콜 노래를 같이 부르니까 너무 좋아요. 같이 막 부르는데 여러분들이 노래를 불러주시는데 되게 스쳐가더라고요. 저희 첫 공 때가. 그래서 뭐요? 첫 공 때가 스쳐가더라고요. 참 공연 올리기 전까지 참 매니까 말을 못하겠네요. <laughs> 마음이 참 조심스럽기도 하고 혹시나 우리의 정성이 상처가 되지 않을까, 때로는 기대감도 있고, 근데 그랬었는데 첫 곡날 공연이 끝나고 같이 눈물과 정말 대단한 박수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홍련을 이렇게 만나주셨을 때, 아, 닿았구나, 우리 마음이 통했구나라는 거를 느꼈어요. 엄청난 저에게 그게 <clears throat> 용기였고 힘이었고 믿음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커튼콜 노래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공연 많이 사랑해 주시고 같은 마음으로 같은 시선으로 우리가 달려갔다라는 게 제가 정말 이렇게 느낄 정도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정말 저희보다 더 많이 애타시며 사랑하시며 했으실 저희 창작진분들과 마틴 엔터분들과 우리 연출님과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비록 저희는 트리플 캐스팅이고 더블 캐스팅이지만 저희의 이제 여름부터 지금까지 원 캐스팅으로 계속 홍련을 만들고 계시는 저희 스태프분들이 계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계셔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홍련 소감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련을 연기했던 한재아입니다. 네. 우선은 우리 모두가 했던 고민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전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엄청 이제 갖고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공연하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용기 내게 해주셔서 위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말이었거든요. 저희가 위로를 드릴 수 있게 홍련을 정말 사랑해 주셨던 관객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홍련을 탄생시킨 시연 작가님, 신혜 작곡가님, 그리고 홍련이 세상에 나올 수 있도록 가장 많이 애써주신 저희 마틴, 일수 대표님, 그리고 오칸나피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함께한 저희 모든 배우, 스태프, 전 스태프 여러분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많아가지고 저도 얘기는 안 했는데 이제부터 좀 긴 시간이 살짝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좀 잠깐만 우리 홍련 얘기처럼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뮤지컬 홍련이 창작 초연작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회차의 객석이 가득 차고 많은 관객분들께 기립박수를 보내주신 공연이 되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는데요. 네, 그래서 원래는 요게 그냥 이렇게 뭐 감독님 누구 누구 누구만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그냥 이름이라도 한 번씩 다 이렇게 불러드리고 그렇게 하고 싶어서 이름을 다 써왔어요. 우리 무대 감독님이 써주셨고. <laughs> 네. 자, 먼저 홍련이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아름다운 대본과 음악을 만들어주신 1등 공신 배시연 작가님과 박신혜 작곡가님, 이 객석 어딘가에 앉아 계시죠? 네, 두 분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여름 내내 치열하게 짰던 우리 내 친구 이준호 연출님을 비롯해 이성진 음악감독님, 김진 안무감독님, 한유주 조연출, 그리고 홍예솔 협력음악감독님, 그리고 김아린 제작 PD님, 그리고 우리 저희의 의상을 매일매일 이렇게 같이 세탁도 같이 해주시고 뒤에서 고생 많았던 우리 양지연 컴퍼니 매니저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계실지 안 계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조명과 이제 무대 약간 요런 이 스태프분들, 남경식 무대 디자이너님, 신동선 조명 디자이너님, 어규식 음향 디자이너님, 김우성 의상 디자이너님, 그리고 이소정 소품 디자이너님, 정지윤 분장 디자이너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이 두 분이 얘기했던 상주했던 이제 원캐로 있었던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 우리 고혜선 무대 감독님, 조하영 조명 오퍼레이터님, 그리고 김민정 음향 오퍼님, 그리고 김예원 RF님, 그리고 박소예 플레이백님, 그리고 최윤희 분장 쌤, <laughs> 그리고 우리 하우스팀 김혜윤 하우스팀, 그리고 유예정 하우스팀, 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뮤지컬 홍련이 리딩 공연과 쇼케이스에서 멈추지 않고 이렇게 멋지게 공연이 되어줄수록 이끌어주신 이 뮤지컬 홍련의 아빠 옥한나 총괄 프로듀서님, 그리고 매일매일 소녀 같던 우리 뮤지컬 홍련의 엄마 이일수 부대표님, 그리고 우리 제작사 마틴 엔터테인먼트의 이건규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네, 제일 중요한 순서가 남았습니다. 무엇보다 첫 공연부터 오늘의 마지막 공연까지 세상의 모든 홍련들을 위해 저희와 함께 웃고 울어주신 참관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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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끝이었어요.
Come on.
<laughs> 가자, 가자. 자, 먼저 일찍
일찍, 아, 월직, 월직, 월직입니다.
인사.
일찍입니다.
자, 우리 갑시다. 자,
감사합니다.
자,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인사해야 되는구나.
지금이야.
아직도 아닌가 봐요. 아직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디에요? 이제.
됐다.
내 얘기 제발 들어줘, 내 말을 제발 들어줘. 저 소리 정말 안 들려.
내 얘기
똑바로 봐 우리의 모습, 똑바로 봐 외면하지 말고. 저 소리 정말 안 들려. 외면하지 말고. 똑바로 봐 우리의 모습들, 똑바로 봐 외면하지 말고. 모두 당장 부수고 함께 소리쳐. 똑바로 봐.